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예전에 유행했던 농담 중에 남자가 잘 살기 위해서는 평생 세 여자의 말을 잘 들으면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려서는 어머니의 잔소리를 들어야 하고 장성하여 결혼하게 되면 아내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 속 여자의 안내를 잘 들어야 합니다. 그냥 웃고자 하는 말이지만 아내와 어머니를 생각해 보면 과히 틀린 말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하는 말을 우리가 새겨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솔로몬이 죽고 난 뒤 그 아들 르호보암이 즉위를 시작할 즈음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국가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솔로몬 치하에서 지나친 노역과 과중한 세금에 시달린 백성들의 불만이 도를 넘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과 그의 왕실이 풍족하고 화려한 생활을 하는 대가로 백성들은 무거운 멍에를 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르호보암이 이 문제를 바르게 해결하기만 한다면 백성과 신하들의 신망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백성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대신 솔로몬 때보다 더한 억압과 폭정을 지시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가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세움받은 대리 통치자입니다. 아버지가 왕이었기 때문에 자신도 마땅히 왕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시지 않으면 왕의 자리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이스라엘을 친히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솔로몬처럼 믿음을 저버렸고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이 노년의 우상에 빠져 죄악의 길을 걷는 동안 그의 아들 르호보암 역시 신앙에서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국가의 엄중한 사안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비극을 자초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에서 찾아오는 대부분의 재앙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특히 부모된 자들은 자녀에게 온전한 신앙의 길을 가르쳐서 그들로 복된 삶을 누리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시고 아끼시기 때문입니다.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불만을 접했을 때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각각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 먼저는 솔로몬 시절부터 요직에 있었던 경험 많은 신하들이요, 다음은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온 친구들이었습니다. 선왕을 모셨던 신하들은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줄 것을 조언했으나 왕의 친구들은 더 가혹한 정책으로 백성을 다스려야 한다는 정반대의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만약 이때라도 르호보암이 경험 많은 신하들의 조언에 귀를 기울였다면 이스라엘의 재앙은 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어리석은 친구들의 조언을 따름으로 국가의 분열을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이는 르호보암이 왕으로서 져야 할 책임감보다 자신의 지위와 권세에 취해 욕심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나이 있는 사람의 말은 지혜롭고 젊은 사람들은 틀렸다고 보기보다는 말을 건네는 사람의 마음과 듣는 사람의 마음 속에 무엇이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원로들은 솔로몬 왕의 흥망성쇠를 모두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았고 선왕의 아들인 여로보암에게 진심 어린 충언을 했다면 친구들은 왕의 측근으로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은 세대에 해당합니다. 커다란 권력 옆에 서 있는 작은 권력가로 나라를 위한 충언보다 왕이 지금 듣고 싶어하는 무엇인가를 잘 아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고로 어린 사람들, 간신들이 이간질하게 된 데에는 이들이 르호보암 안에 있는 욕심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보다 더 공포정치를 하여 왕권을 강화해야 한다는 그 생각이 르호보암 마음속에 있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고보서는 사람이 미혹을 당하고 함정에 빠지는 이유를 자신의 욕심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지적합니다. 르호보암은 백성을 바르고 의롭게 통치해야 하는 왕의 고유한 임무보다 자신의 권세를 마음껏 누리려 욕심을 부리는 그 마음으로 인해서 돌이킬 수 없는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이 욕심으로 채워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유혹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 삶에 엄청난 재앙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허탄한 욕심을 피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삶에 닥쳐오는 재앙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고 욕심을 따라 행동함으로 이스라엘의 분열을 가져왔습니다. 어리석은 선택 때문에 재앙에 빠지지 않으려면 마음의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생의 결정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지혜를 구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자존심을 세우거나 이익을 얻기 위해서 경솔하고 어리석은 판단을 하지 않도록 늘 말씀으로 깨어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세워주시는 자리에서 겸손과 섬김으로 많은 영혼들이 풍요롭게 되어지는 그 일에 일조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오늘 주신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